신는 것만으로 날씬해진다.
어, 진짜야? 흡! 하면은 잠가져. 착착. 제가 이거를 뿌리고 가로수길에 우리 피디님과 함께 미팅하러 갔다. 기다리고 있는데 웬 아줌마가 저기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오더니, 여긴 회사원의 여러분 안녕하세요, 회사입니다. 이번 상반기에 처음 만나서 어머머머 이건 정말 사길 잘했다 했던 제품들 지금부터 쪼로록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어머나 저건 뭐야 싶어 하실 것부터 준비했습니다. 바로 신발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이번 상반기에 제가 클라우드 제로의 삼육공 플러스라는 이 신발을 영상으로 여러분한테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우리 엄마가 딸내미가 광고하는 거는 하나씩 다 팔아줘요.
엄마한테도 이 신발이 너무너무 편하고 너무너무 가볍다고 이거 진짜 좋다고 그랬던 거예요.
제가 평소에도 너무너무 잘 신고 있는 신발인데 얼마 전에 또 다른 기능성이 있는 신발을 만났습니다. 요겁니다. 짠! 응?
신발이라고 하기에는 동네 나갈 때 많이 신으시는 플립플랍인데
요 단차는 뭐요? 싶죠? 무슨 말에 혹해서 샀는지 한번 보셔요. 얼마 전에 일본에서 업자들을 대상으로 한 뷰티 박람회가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마이너스 오 킬로그램 슈즈 이렇게 붙여놓고 팔고 있었더라니까요. 오? 이런 말을 써도 된다고?
물론 일본이 우리나라랑 심의 규정, 광고 규정이 다르긴 해가지고 우리가 쓰는 것보다 어마어마한 멘트들을 칠 수가 있습니다.
신는 것만으로 날씬해진다. 발 뒤꿈치 중심으로 걷게 되는 교정 신발. 보통 신발이 아닙니다. X자 다리가 이십 일 후, 이 개월 후, 오 개월 후에 이렇게 교정이 되고
어, 진짜야? 얼굴도 이렇게 조그매집니다. <laughs> 라고 광고를 막 하고 있는 거예요.
어깨가 말리고 허리가 앞으로 꼬부라지고 골반 후방경사가 되는 이유가
힐 같은 걸 신으니까 뒤꿈치가 이렇게 들리면서 중심이 앞으로 쏠리는 거라고 하네요. 그런데 얘는 발 뒤꿈치가 조금 더 낮잖아요. 그래서 자동으로 무게중심이 뒤로 쏠리면서
얼굴 어깨도 펴지고 허리도 반듯하게 되고
가격이 만만찮아. 지금 발매 중인 이 신발 타입은 세 가지 타입, 부츠 타입이랑 앞이 막힌 슬리퍼 타입이 있었거든요. 신발 위에 뭔가 뚜껑이 덮이면 갑자기 십오만 원으로 펑 뛰는 거예요. <laughs> 일단 요걸로 맛 좀 보려고 사와 봤는데요. 이걸 신으면은 자연스럽게 뒤꿈치가 뒤로 가면서 오, 약간 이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평생을 이렇게 꾸부정하게 살아왔던 사람이라서 그런지 의식은 안 할 때는 꾸부정해가지고 걷게 걷게 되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일반 신발을 신을 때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의식하는 타이밍이 많아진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헬스장 안 가고 아무 운동도 안 했는데도 햄스트링이 뒷허벅지가 땡기는 거예요.
확실히 햄스트링 스트레칭 효과는 있어서 이 후방경사도 좀 좋아질 것 같기도 하고, 오랫동안 걷는 날은 발이 좀 붓잖아요.
근데 얘는 이 단차, 특히 여기가 내 발을 계속해서 마사지를 해주는 느낌입니다. 그런 것인지 발이 덜 붓습니다. 신기했습니다. 아직까지 제가 마이너스 오 킬로그램가 되진 않았어요. 조금 더 신어보고 진짜 진짜 좋다 하면은 한 번 더 여러분한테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은 이렇게 날씬한 파우치에 들어있는 이 물건입니다. 한번 제가 펼쳐볼 테니 무엇인지 맞춰보세요. 숑! 등산 방석 같은 게 나오고 작은 주머니들이 있는데 차차차차차 이런 걸 수납을 해둘 수가 있는데 방석에다가 요거를 차 이렇게 붙여가지고 쓰는 물건입니다. 요거의 대단함과 이 제품의 좋음을 알 때까지 빌드업이 필요해. 작년쯤이었나? 길 가다가 재채기를 하는데 갑자기 어, 어, 어! 그 후로 헬스장에서 이제 내전근 트레이닝 등을 되게 열심히 하게 되었다라는 얘기도 드린 적이 있었어요. 엉덩이에 놓고서는 진동을 주는 방석도 소개를 했었는데요. 이거 오십만 원 넘었었죠. 진짜 진짜 비쌌었죠. 요즘 일본에서 핫한 제품이 뭐냐면은 요겁니다. 그냥 소파로 보이시나요? 그냥 소파가 아니에요. 케겔 운동을 해주는 <laughs> 소파거든요. 코일 같은 게 들어있어서 자기장으로 쾅쾅쾅쾅 하면서 골반 저근을 운동시켜주는 의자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케겔 운동기구 이런 거 한번 검색해보면은 의자형, 방석형보다는 내전근을 운동시켜주는 V자 모양으로 생긴 이렇게 이렇게 해서 허벅지 사이에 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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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닫기 운동을 해주는 그런 운동기구들이 많을 거예요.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은 출산이나 나이를 먹음으로 인해서 저하되는 거는 골반 저근인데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몸통을 받치고 있는 근육인데
우리가 요런 요런 기계로 운동을 하는 거는 내전근이란 말이죠. 다리 근육이란 말이죠. 그래서 사실상 골반 저근의 직접적인 운동은
음, 음 하면서 똥꼬 힘주기 운동 뭐 이런 거밖에 할 수가 없었는데,
이거는 직접적으로 골반 저근에다가 자극을 주면서 운동을 시켜주는, 필요한 골반 저근에다가 운동을 시켜주는 그런 기계인 거죠. 일본에서 요런 의자형, 소파형 골반 저근 운동 기기가 핫하다고 했잖아요. 골반 저근 운동 전문집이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다니고 있는 골반 저근 트레이닝 살롱이에요. 딱 두 대 놓고 영업을 하는데 얼마인지 알아요? 삼십 분에 칠천오백 엔, 칠만 오천 원. 일본 출장 갈 때마다 다녔더니 십삼 회를 벌써 다녔어요. 일단 에치 했을 때 어, 이러는 경우는 이제 없습니다. 그리고 무엇이 되느냐? 여러분, 생리라는 것은 생각도 못하고 있는 사이에 어느샌가 스물스물 흘러나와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골반저근 운동을 꾸준히 이 의자에서 하다 보니까
이게 컨트롤이 됩니다. 스물스물스물스물 하고 나오는 게 어? 하고 느껴져요. 그럴 때 흡! 하면은 잠가져. 제가 다니는 이 골반 저근 살롱에서는 그거를 월경 컨트롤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이번 박람회에 솔직히 갔던 이유가 이 의자 그냥 한국에 사와가지고 우리 사무실에 두고서는 다 같이 쓰려고 했던 거거든요. 그런데 이번 박람회에서 이것을 발견해버린 것이죠. 엉덩이 양쪽 착착 대고서 앉고서는 띠 강도 조절 해서 십오 분 동안 앉아있으면은 이엠에스로 골반 저근을 운동시켜주는 그런 방석인 것입니다. 가격은 약 이십팔만 원에서 한 삼십만 원 줬던 것 같아요. 꽤 비싸죠. 하지만 천만 원이 아닌 것이 어디요. 여행 출장이 많은 저한테 이렇게 접어서 휴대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너무 편리하게 느껴졌습니다. 그 다음 올 상반기는 제가 또 열심히 했던 게 있는데요. 바로 <laughs> 컬러렌즈를 <laughs> 열심히 넣었었습니다. 라섹했으니까 컬러렌즈 끼면 너무 아프더라 해가지고 웬만한 촬영들을 전부 다 컬러렌즈 없이 찍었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거의 다 컬러렌즈 넣고서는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제 눈에 너무 편한 컬러렌즈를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렌즈라는 게 또 곡률이라든지 뭐 두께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사바사가 되게 되게 큰 장르이긴 하지만은.
요즘 제가 애용하고 있는 컬러렌즈는 잼아워의 데메테르 시리즈입니다. 전 색상 다 구매해서 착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착용한 색깔은 애쉬 브라운입니다. one day용으로만 사용하고 있고요. 색깔들이 너무 튀지 않고 아주 오묘한 쿨 톤 빛으로다가 다들 예쁜 색깔들이에요. 브라운 컬러도 두 가지, 애쉬 브라운과 엠버 브라운이 나와 있는데 애쉬 브라운도 쿨 쿨 톤인 저한테도 되게 잘 어울리는 컬러인 것 같고 엠버 브라운도 너무 웜하려나 했는데 의외로 넣어보니까 되게 오묘하게 발색 좋은 그런 색깔로 발색이 되더라고요. 제가 가장 많이 쟁여놓은 컬러는 오션 블루 컬러입니다. 제가 원래 눈동자 색이 좀 진한 편인데 이거를 끼면은 파란 눈이란 생각은 안 들어요. 다만 원래 진한 제 눈동자에 살짝의 군청빛을 더해주면서 좀 오묘하게 보일 수 있는 그런 색의 발색이 나거든요. 무엇보다 왜 이렇게 내 눈에 편하지? 하루 종일 끼고 있어도
아, 죽을 만큼 눈이 아프다, 눈이 피로하다.
이런 생각은 별로 안 들더라고요. 라섹한 제가 안약을 하루 종일 안 넣고도 버틸 수 있었습니다. 좀 더 오묘한 눈빛 빠밤이 필요할 때는 비비안 웨스트우드의 라운 그란데 원데이를 사용합니다. 애쉬 컬러만 제가 갖고 왔는데 아마 코발트 컬러도 샀을 거예요. 요거를 착용하고 촬영한 사진이 이렇습니다. 조금 더 눈에 반달 모양으로 반사광처럼 보이는 게 있죠. 데메테르만큼까지는 아니지만은 어느 정도 제 눈에 편했기 때문에 톡신님 영상 보고 샀었는데 완전 만족하고 잘 쓰고 있습니다. 요즘 쉬인에서 쇼핑하는데 또 빠져있거든요. 쉬인에서 샀던 삼각 퍼프들, 미니미니 스펀지, 이런 삼각형 퍼프는 사실 요즘 올리브영에도 가면은 스튜디오 십칠 제품 팔고 있는데 쉬인에서 산 것들이 솔직히 만져보면은 스튜디오 십칠 제품보다 좀 덜 몰캉몰캉하고 약간 탄성이 좀 느껴집니다. 하지만 스펀지는 소모품이니까 대량으로 저렴하게 네 개 세트에 천오백 원 했었나? 삼각 퍼프에 요즘 빠진 게 이렇게 이렇게 하기가 너무 편하더라고요. 눈 앞머리라든지 그, 그, 그. 물방울 모양보다 저한테는 훨씬 더 편하게 느껴졌습니다. 요거는 눈 밑에 다크서클 가릴 때 차차차차차 블렌딩하는 용도로 잘 쓰고 있습니다. 요거랑 같이 쓰고 있는 올해 진짜 잘 쓰고 있는 제품이 요 조합입니다. 더샘의 커버 퍼펙션 컨실러 팔레트의 salmon 컬러, 마루빌츠 camouflage 크림에 이게 몇 호였더라? 거의 레몬빛 나죠? 나이 먹다 보니까 눈밑이 지금 패이고 있어요.
요 조합을 눈 밑 다크서클, 아이 백 가리기에 잘 쓰고 있습니다. salmon 컬러로 눈 밑에다가 한번 찍찍찍 긋고 이걸로 토도독 해가지고 그림자 한번 가려주고 그 다음에 볼륨감으로 마루빌츠 camouflage 크림을 사용을 합니다.
마루빌츠 camouflage 크림은 또 지속력으로 유명한 곳이잖아요. 요거를 쓰니까 훨씬 더 커버력도 빠방하고 잘 안 무너지고 그렇더라고요. 메이크업으로 들어온 김에 요즘 잘 쓰고 있는 블러셔와 하이라이터, 올 상반기에 거의 요걸로 화장을 했습니다. 베카에서 진짜 진짜 제가 옛날에 샀던 하이라이터들인데요. 지금도 나오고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패키지도 엄청 꼬질꼬질해졌죠? 쉬머 스킨 퍼펙터의 펄 생 화이트입니다. 카메라에 잡힐 때는 되게 맑아 보인단 말이지. 아주 넓은 곳에 안 쓰고 요만한 브러쉬로 콩, 콩 요렇게만 쓰거든요. 반짝광 내줄 때 되게 좋고요. 요게 이건 대체 가능템이 저는 솔직히 없다고 봅니다. 라이트 체이서 하이라이터 for face and eye
로즈 쿼츠 플래시스 쉬쉘.
핑크빔입니다. 되게 고운 핑크빔이거든요. 요 정도 크기의 브러쉬로다가 볼에 전반적으로 눈 앞머리에다가 사사삭, 코에다가 이렇게 넓게 사사삭. 너무 예뻐요. 진짜 핑크 촉촉빔. 올 상반기에 얘네로 메이크업 진짜 다 했다. 올 상반기에 대단했던 템 요겁니다. 버버리에서 새로 나온 허 오드 뚜알렛. 지금까지는 항상 미우미우 덕후로서 미우미우 향수만을 사용했었는데 영국이었나? 어디 면세점에서 이거를 한번 시향해봤는데 이건 너무 좋아. 작은 용량으로 샀거든요. 벌써 요만큼 썼어요. 제가 이거를 뿌리고 가로수길에 우리 피디님과 함께 미팅하러 갔다. 기다리고 있는데 웬 아줌마가 저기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오더니
향이 너무 좋아서 그런데 향수 못 쓰냐.
그쵸? 그날이 제가 이걸 뿌렸던 날이거든요. 첫 향이 되게 fruity fruity하고 그만 베리 향이 납니다. 살짝 뭔가 바다 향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태어나서 그 가로수길에 그 아줌마 같은 일을 당한 게 처음이었거든요. 어, 그렇습니다. 오늘 또 소개해드리고 싶은 물건이 이겁니다. 베개예요. 야, 평범한 베개처럼 보이죠? 안에 베개 속이 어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약간 곤약 같기도 하고. 이 베개 속이 왜 좋으냐? 꺼지지 않는 소재입니다. 왜 솜베개는 몇 년 동안 쓰다 보면은 솜이 꺼지잖아요. 근데 얘는 절대 꺼지지 않는 소재입니다. 항상 이렇게 땡글땡글합니다. 베개 쓸 때 가장 찝찝한 게 무엇이다? 세탁이다. 이 베개 속 세탁 어떡하지 하다가 유튜브에서 세탁설 아저씨 영상 이렇게 찾아보면은
자, 베개 속을 이렇게 이렇게 칭칭칭칭 밧줄 같은 걸로 이렇게 감아가지고 하시면 됩니다라고 하는데.
그걸 집에서 <laughs> 내가 어떻게 하냐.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인데. 그런데 요 베개 속은 샤워기 같은 걸로 샥 해서 탈탈탈 털어서 말려두면 됩니다. 솜 베개보다는 위생적으로 오래오래 쓸 수 있지 않나. 무엇보다 이걸 딱 뱄을 때 물침대 같아요.
싹 감싸주면서도 적절한 탄성으로 받쳐주면서
이전에 쓰던 베개 템퍼 소나타 S 사이즈, 이것도 십만 원 넘는 베개입니다. 전 요걸로 갈아탔습니다. 장점으로 또 한 가지, 통풍이 잘 돼가지고 두한조결을 지켜드릴 수 있습니다. 머리가 항상 시원합니다. 여름에 시원해요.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올 상반기 너무너무 잘 썼던 제품, 바로 믹순 생활의 마일드 가글 샤인머스켓 향입니다. 이전에도 한번 믹순 생활의 샤인머스켓 가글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영상에서. 그때 제가 말씀드렸던 게 요만한 공병에다가 덜어서 다닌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아예 포 타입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한 상자에 열 개가 들어있는데요. 야, 밖에 나갔을 때 너무너무 사용하기가 좋더라고요. 미니백만 메고 가볍게 외출할 때는 요거 한 두어 개 가방 안에다가 넣어갖고 다닙니다.
너무너무 가볍고 너무너무 쓰기 좋고 진짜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릴 제품 아이젠버그의 가스그릴입니다.
어?
요리 관련?
회사원이?
싶으실 수도 있는데 작년쯤 영상에서 가스레인지 고장났어요 뭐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아직도 절찬 고장 중입니다. 솔직히 방제실 아저씨들 한번 불렀었어요. 근데 그 아저씨들이 이렇게 보시더니
이거 이거 안 돼. 건전지 넣는 데가 어딘지도 모르겠고 이건 사람 불러야 돼. 사람 불러야 돼.
하면서 가셨어요. <laughs> 그래서 아직까지도 가스레인지가 절찬 고장 중인데 제가 그 와중에 carnivore 다이어트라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고기만 먹는 다이어트 식이요법이거든요. 그런데 나는 가스레인지를 못 쓰잖아. 그래서 가정용 그릴이 있어야겠다. 제일 갖고 싶었던 거는 브라텐 가스그릴이었는데 인기가 너무 높아서 그런지 모든 쇼핑몰에서 팔지를 않고 있는 거예요.
차선책으로 선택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그래서 아이젠버그 그릴을 선택했습니다.
기름이나 냄새가 덜 튑니다 라고 하는 제품인데 아래에서도 열판이 나오지만은 위에서도 열을 내려주면서 에어커튼을 만든대요. 꽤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른 그릴과 비교는 못 해봤지만은 보통 집안에서 고기 구워 먹으면은 공기청정기가 빨간색 위험 위험 냄새 모드 이러면서 와 하고 미쳐 돌아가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 아이젠버그 가스그릴은 평온합니다. 백 퍼센트 막아주지 못해서 식탁 위에 두고 저는 쓰고 있는데 해 먹고 나면 한번 이렇게 물티슈를 싹 닦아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편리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사길 잘한 물건이었습니다. 빠잉!